2024 베이직북 14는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첫째, 별표 별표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 별표 별표로 이동이 편리하며 1.4kg의 무게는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둘째, 별표 별표 빠른 부팅 속도 별표 별표와 매끄러운 성능을 자랑하는 인텔 셀러론 N시리즈와 8GB 램, 256GB SSD 조합으로 문서 작업과 웹서핑이 원활합니다. 셋째, 별표 별표 눈부심 방지 코팅 별표 별표이 적용된 14인치 화면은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매자들은 부모님께 선물했는데 너무 좋아하시네요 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노트북은 학습과 일상에 최적화된 선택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